아버지, 그 왜 안 가요? 오빠한테 붙어가지고.
그래 또 보내고.
아버지, 그만 가셔요. 오늘 아버지가 떠난 날인데 1년 만에 오셨네.
아니, 오늘 이렇게 왔다고 이제.
응, 인사하나 봐.
인사하는 거야.
아니, 아버지, 지금 이렇게 안 가면 어째요? 환장하겠네.
원래 이렇게 하면 확 큰데, 그지?
예, 다 찍었냐? 아, 더 찍어봐라. 아버지, 아, 엄마가 할 말 있대요. 엄마도 한마디 해요.
여보, 우리 잘 있으니까 가. 뭐 여기까지 쫓아왔냐? 아유, 참. 잘 있어요. 아이들도 다 잘 있고, 여기 동주, 동민이도 잘 있고, 다 잘 있어. 여기 저 두여매랑 다 애들 다 잘 있어. 걱정 말고 가요. 당신 마누라도 잘 있어.
아버지, 그만 가.
가요.
안 가네. 이런 저기 얘들아 한마디 해.
나
아버지도 한마디 해. 안 간대야.
안 간다.
아, 왜 안 가? 이제 가야지.
응, 더 찍어봐. 안 가셔.
아이고, 참, 안 가면 어떡해요. 저 가야지. 나랑인가.
자, 이란이도 한번 찍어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찍어봐.
야, 신기하게 안 가네.
아버지한테 한마디 하셔. 엄마, 아버지, 오빠가 한마디 한대야.
뭐, 한마디 이렇게 먹었어.
<laughs>
근데,
충하나 할아버지한테 한번.
네? 할아버지요?
할아버지, 오셨어요? 그래봐.
이란아, 너도 찍어봐.
이란이.
일단 오늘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날라온 것 같아.
고맙다고 할아버지 고마워요.
야, 고맙다.
아버지.
진짜 이럴 줄 몰랐는데.
아버지, 이 차 타고 그냥 갈게요?
저 아들내로 가려나.
아버지, 이 차 타고 그냥 갈게요?
이상하게 안 날아가네.
아니, 아버지, 이 차 타고 그냥 갈 거냐고. 오빠한테 할 말 있나 보네.
답이가 안 나.
나 안 뜨겠나? 아버지, 이 노래거든?
<laughs>
아버지, 내가 조금만 키워볼게.
아, 살아왔냐?
어때, 아버지?
얼마나?
걱정 잊어버리고.
우회전.
아버지 어때?
아이고,
아버지 노래 재밌어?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에휴,
쭉
직진.
신기하다. 아버지, 노래 들었잖아. 기분 어때? 아버지 자?
점점.
아버지.
답이 안 보이지, 이게 응, 그러나.
아, 자나 봐. 아버지, 날개를 이렇게 폈다가 오므렸다 해봐. 좋으면은 날개를 오므렸다가 폈다가 해봐. 노래 다시 한번 틀어줄게요.
반지턱에서 그냥.
잘 들어봐, 아버지. 우리 아버지 가까이 좀 찍어봐. 우리 아버지 가까이. One, two. 여름, 가을, 겨울. 우리 아버지도 음악 감상하네. 아버지 달려요, 이? 아버지! 대답 좀 해봐, 대답 좀. 아이고, 말을 안 해. 진짜 아버지 맞네. 신기하다.
아이고.
아니, 아무리 나비라고 해도 이렇게 오래는 못 믿거든.
그럼. 희한하다. 너무 희한하다. 이게 차가 달리는데도 내려갈 생각을 안 해.
어, 날개 저래 했네.
노래가 좋대. 노래가 좋대.
<laughs>
아버지가 노래가 좋대. 날개 폈어. 아버지가 좋대. 아버지 다니 싫어. 이거 찍힐 뻔했네. 에, 땀 싫어. 노래 좋대. 아, 슬프다, 근데.
아이고,
날개를 폈다가 오므렸다 했어.
내 나비가 사람 말을 들을까? <laughs>
너무 신기하다, 오빠.
원래 지금 시간에는 없어, 나비도.
그래?
그리고, 아유, 밤에 무슨 이 시간 나오다 나와.
지금 1시 5분이야. 새벽. 오늘 광복절, 아버지가 돌아가신 시간이야, 지금. 너무 신기하다.
바람이 동동에서 이제 집까지 또 이렇게 가서 가겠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집 한번, 응? 집 한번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될 것 같아.
참, 미신은 없다고 볼 수가 없네. 아버지가 작년에 떠나셨는데, 작년 15일 날 떠나셨는데, 오늘 또 오셨네?
아니, 지금 12시면은 나비가 없어.
없지?
이 시간은 나비가 없어. 다 타들어 자고.
근데 너무나 신기하다. 아, 오빠가 딱 들고 들어오는데, 너무 신기했어. 아버지가 딱 오셨어.
그래도 이게 뭐야, 막, 계속 이렇게 또 배가 붙고 붙고 있어.
엄마?
그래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 모서리에 딱 붙어 있어요? 참 신기하네.
아, 그거야 뭐, 붙는 거야, 뭐, 이렇게 붙겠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15일 광복절 저희 아버지 김효재 작년 2022년도에 떠나셨는데요.
야, 가냐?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오늘 떠난 시간에 그 시간에 아버지가 돌아오셨습니다. 저희 아버지예요. 저희 아버지가 큰아들과 사이가 좋지 않아서 큰아들 집을 보려고 이렇게 온 것 같아요. 항상 큰아들한테 미안함이 컸나 봐요. 저희 아버지께서 큰아들 김동일에게 사과하려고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8월 15일 날 여기 떠나셨는데 떠나신 시각에 이렇게 오셨습니다. 근데 아버지 기분 좋아? 그래도 아버지 인사는 해야지. 날개짓 한번 해봐. 아버지 이렇게 차 타고 왔는데 무임승차는 하면 안 돼. 아버지 그러시면 안 되는데. 아버지 좋대. 아버지가 좋대. 기분이 좋대. 날개짓 하셨어. 아버지 행복해? 많이 행복해? 아버지가 행복하대. 행복하다고 날개짓 하셨어. 엄마 이리 오셔. 아버지에게 한마디 하시게. 빨리 와요. 엄마, 미신도 있는 것이고 영혼이 붙어서 오신 거요. 자, 아버지께 한마디 하셔.
여보, 여가 어딘지 알아? 어? 큰아들네 집이야. 응, 큰아들네 집에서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좀 살피고 쳐다보고 살아요. 좀 잘 살게 좀 만들어줬어. 어?
아버지 기분 좋아? 아버지 기분 좋으면 날개짓 한번 해봐. 아까처럼. 응? 아버지. 근데 아버지 지금 가셔야 되는데 아버지 이렇게 미련을 두고 이렇게 오시면 어떡해. 아버지 날개짓 한번 해봐.
저기 서봐.
아휴, 저희 아버지가 이제 가실 시간인데 떠날 생각 안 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 저에게 저희 핸드폰에 있는 거예요.
아유, 내가 쳐다보는 것도 막. 아유, 내가 또 없겠냐, 이 사람은. 아이고.
일어나 여기 저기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도 찍어봐.
지금 동영상은.
그래. 그만하고 사진 찍어줘.
아이고, 내가 무슨 할 얘기 했다고. 뭐 잘 먹고 잘 쓰면 되지 뭐. 잘 먹고 잘 <laughs> 그리고 아버지는 신랑 갔잖아. 우리 그럼 됐지 뭐. 그리고 이제 가서 할머니 만나고 할아버지 만나고 증조 할아버지 만나고, 그지?
잘 먹고 잘 살아. 왜 그래.
다 하잖아.
아이고, 반응하시네.
그럼 됐지 뭐.
<gasps> 반응하시네.
그리고 나 신경 쓰지 마세요. 난 뭐 그냥 힘든 세상 힘들게 뭐 항상 이렇게 살다가 뭐 가면 되지.
도와줄 테면 노트나 붙게 한번 딱 하던가. 아, 노트도 안 붙어. 예? 노트도 안 붙어. 열받아가지고. 나 지금도 신날 죽겠는데, 지방 때문에. 그래요.
이번 일 해결 잘 해달라고 얘기해.
아, 얘기 안 해도 다 보고 있는데 있어. 보고 있으면 다 해줄 건 내가 믿어요. 믿습니다. 믿고, 뭐, 지난 거야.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이제, 앞으로 내가 부족한 거
쟤 시끄러워.
용서해주고, 아버지 뭐, 잘못이야 뭐, 살다 보면 다 그럴 수 있어요. 사람 그렇지 뭐. 살다 보면 그런 거지 뭐. 그래요. 아, 서로가 오해 풀고,
기단이 어디 갔냐?
아, 진짜 미치겠다.
야,
미치게 만든 사람을.
쟤 왜 저래?
문 닫어.
그렇게
쏘지 말고, 쏘로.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했죠? 얼른 가야는데 왜? 뭐, 야, 야.
아이고야.
응?
어머.
여보, 왜 그래?
<gasps> 어머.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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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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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버지가 엄마한테 반응하네. <gasps> 어쩜 좋으냐.
여보,
아버지가 가신 날이 오늘인데 1년 만에 다시 돌아오셨어. <gasps> 헉, 신기하지?
세상에.
반응하네. 어머, 반응해, 반응해. 엄마가 들고 계시니까 반응해. 좋으셔서. 엄마.
근데 나비도 같지도 않아. <laughs> 응?
엄마, 엄마, 엄마. 아버지한테 한마디 하셔.
여보, 어이, 얼른 가요. 그냥 우리도 가게. 우리 잘 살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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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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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버지가 2022년도에 떠나셨는데 지금 23년이잖아. 8.15.
응.
작년 8월 15일 날 떠나셨는데 8월 15일 이 시간에 떠나신 시간인데 오셨어.
아, 그만해? 뭐.
엄마야. 엄마야.
야, 가서 커피라도 사서.
엄마, 엄마, 엄마한테 반응하시는데?
모든 걸 내가 용서해 줄게. 얼른 가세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아버지, 사랑해요.
여보, 사랑해. 어.
아유, 아버지가 이제 떠나셔.
이제 가시는데.
지금 시간 몇 시래?
아, 아버지가 오빠 집에 온 거였구나. 아,
이렇게 구경 한번 싹 둘러보고.